자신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를 사랑하시며 그 몸된 지체들을 돌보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. 모이기에 힘쓰라 말씀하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상관없이 우리만의 탑을 쌓는 또 다른 바벨탑이 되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말씀하셨으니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마음과 뜻이 어디에 있는지 날마다 살피는 교회 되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옵소서. 드리는 예배에 오직 예수님을 높이는 기쁨과 예수님을 바라보는 소망이 충만하게 하셔서 서로 사랑하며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보듬고 격려하는 세상과 다른 공동체로 세워져 가게 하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